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겨울실을 보여드릴게요. 두 개 다 이제 기본 컬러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연한 베이지 계열이고 일팔팔삼 번입니다. 이렇게 여러 톤의 베이지 계열이 들어갔는데 조금 진해 보이는 게 이제 감자색이고 나머지가 연한 베이지 계열이에요. 그리고 제가 간절기 실이라고 올리는 그 실이 예, 여러 가닥 들어갔고 램스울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간절기 실이 엄청 부드럽잖아요. 예, 그래서 좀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세탁을 하게 되면 더 부드러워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감자색인데 좀 진한 베이지 계열, 예, 감자색 같은 요 굴, 약간 굵은 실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이제 울하고 아크릴 혼방인데 요런 실이 들어가게 되면 좀 더 예, 포근한 느낌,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연한 베이지 예, 간절기 실하고 램스울이 들어갔어요. 근데 이렇게 각각 다른 색이지만 이렇게 섞어 놓으면 예, 전체적으로 그냥 연한 베이지에 조금 더 진하고 흐린 베이지가 나와서 그냥 멜란지 느낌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 컬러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팔팔사 번 이거는 멜란지 회색, 예, 회색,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회색보다 조금 더 밝은 계열의 회색입니다. 이거를 보시면 가닥가닥 보여드리자면 램술 두 가닥하고 예, 여기 순모하고 에이더블유 그 간절기실 있잖아요. 예, 그게 들어갔어요. 근데 여기에는 순모가 많이 들어가서 예, 요런 컬러감 부드럽습니다. 그러니까 순모가, 순모나 에이더블유 간절기 실이 엄청 부드럽죠. 예, 그래서 촉감은 아까 그거랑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한 사 점 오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오 밀리미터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두 개 다 오 밀리미터로 뜬 거예요. 예, 오늘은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